참 예수님, 오늘 부활 제오 주일 생명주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오늘 복음 말씀은 어, 포도나무 어, 가지의 비유인 거죠. 예수님께서 마찬가지로 최후의 만찬 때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예, 최후의 만찬 다음 날 돌아가시죠. 보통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시는 말씀은 마치 유언처럼 우리에게 정말 꼭 중요하니까 꼭 들으라고 하시는 <laughs> 말씀이기 때문에 음, 포도나무 우리 다 아는 내용이지만 정말 깊이 새겨서 복음을, 복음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내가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는 원하는 것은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제가 신학생 때 음, 이게 마치 신학교에 들어온 것이 하느님께 예, 제가 뭔가 많이 드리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불만이 있었죠. 왜 내가 이렇게 많이 드리는데 어, 저는 밖에 있는 자매님도 못 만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예, 이제 막 음, 교수님들과 선, 선배님들과 너무 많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삶이 너무 아, 좀 싫어서 어, 나를 왜 행복하게 해주지 않냐라고 할 때, 성체 영할 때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냐? 아, <laughs> 많이 줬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제가 감히 하느님한테, 그쵸? 인간이 하느님한테 우리가 헌금을 내고 우리가 봉사를 하고 할 때 내가 하느님께 무언가 드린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종이죠. 그쵸?
종이 주인님께 뭔가 드릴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밖에서 살면 어, 음, 강도 만날 수도 있고 그냥 죽을 수도 있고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를 종으로 써주신 건데 이제 종인데도 또 자녀 취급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데도 무언가 부족한 것처럼 이렇게 청하고 있을 때, 그래, 너 나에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다 줬다라고 하는 게 하느님의 살과 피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생명을 주시면 다 주신 거죠. 어, 인간이 뭐라고. 근데 우리는 우리가 하느님께 더 드리고 있다고 착각을 하죠. 그때 깊이 이제 반성을 하고, 하느님, 제가 목숨을 바쳐도 하느님께 보답을 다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가 특별히 하느님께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보답을 드릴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어, 조용히 해라, 닥쳐라. 아니, 닥치라는 아니지만 조용히 해라. 네가 나한테 뭘 해줄 수가 있니? 그냥 나한테 붙어 있기만 해. 아직도 네가 나한테 해주려고 하는 거는 욕심이야. 내가 너한테 해주는 거를 네가 받기만 하고 가만히 받기만 해서 그 열매를 맺으면 돼 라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 에, 내, 나에게 붙어 있지 않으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붙어 있기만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성체 조배를 <laughs> 뭐 아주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했었고 지금까지는 네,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체 조배를 통해서 뭐가 오는 거죠? 그 나무에서 오는 수액이 바로 뭐예요? 바로 성령이신 거죠. 그렇죠? 그 성령으로 내가 이렇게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들을 맺히게 되는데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건 이 열매인 거죠. 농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어떤 행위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려고 이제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시면, 이제 여기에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는 궁극적으로 뭐냐면 너희에게 이제 뒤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새로운 계명을 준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계명을 주시는 이유는 이 최후의 만찬이잖아요. 최후의 만찬 때 어, 너희는 모든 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뭐 해주려고? 죄를 사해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라고 하는 것처럼 아, 최후의 만찬 곧 성찬례는 그리스도와 우리가 맺는 계약인 거죠. 그렇죠? 그분이 나에게 죄를 용서해 주시는 살과 피를 주면 우리는 사랑을 해야 되는 건데 사랑을 하려고 밖으로 이 나무가 나갔다가는 나무와 떨어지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어, 이제 이 사랑이라는 열매가 맺히지 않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계명을 지켜서 그분과의 계약, 계약이 곧 관계인 거죠. 그렇죠? 내가 계약을 깨면 에, 땅을 이제 뭐 샀는데 뭐 돈을 안 주고 그냥 뭐 도망갔다 뭐 이렇게 되면 에, 그 사기꾼과는 이제 관계가 안 되는 거죠. 계약이 깨지면 관계도 깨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과의 관계가 깨진다는 거는 곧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는 우리가 계약을 맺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이 기도가, 머무르는 기도가 뭐 결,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행위적으로 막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기는 하겠지만 그런 것을 할 때 기도 시간마저 빼앗기는 그런 어떤 선행이나 봉사라면 하지 않는 게 영혼 구원에 유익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음, 제가 볼 때 뭐 신학교 때도 그렇고 이제 어떤 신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세례를 받으면 이제 세례 받은 후에는 점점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성장하면 점점 더, 어, 이 기도의 맛이 들여서 아, 더 예수님께 머무르고 싶고 더 머무를수록 또 더 집중할수록 더 좋은 열매가 맺히기 때문에 기도를 더 오래 할 것 같은데 가만히 보면은 어떤 분들은 아, 기도 시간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저도 신학교 때 느꼈던 것은 어, 이상하다. 일 학년이 기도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 이 학년은 조금 덜하고 삼 학년은 조금 덜하고 이제 부자반 되면은 거의 이게 이제 성당에 앉아 있다가 계속 기도가 이제 본인이 묵상이 끝나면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 고학년부터 먼저 나가고 이제 일 학년이 제일 늦게 나가는, 뭐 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볼 때 일반적으로 어, 점점점 어, 이렇게 학년이 높아질수록 기도를 오래 해야 되는 게 사실 맞는 것 같은데 왜 기도가 줄어들지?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붙어있는 시간이 줄어들면 당연히 거기에서 오는 수액이 성령이 줄어들어서 맺히는 열매, 사랑과 기쁨과 평화인 거죠. 그렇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아홉 개를 다 외우기가 힘드니까 그냥 앞에 세 개만 외운 거죠. 사랑과 기쁨과 평화. 그거면 충분하죠. 그렇죠? 사랑과 기쁨과 평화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를 마치고 나서 반드시 마음 안에 더 사랑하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성체조배를 하고 나면 미워진 인간이 반드시 용서가 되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솟아나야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우울했던 마음이 기쁨으로 바뀌고 불안 초조했던 마음이 평화롭게 바뀌어야 이 열매가 맺힌 거거든요. 이 아홉 가지 열매가 맺혀서 하느님도 따드시고 또 이웃 사람들도 따드시고, 그쵸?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 마음이 기쁘고 평화롭고 사랑이 가득한 사람이 좋으세요? 아니면 짜증내고 미워하고 판단하고 불안불안해가지고 나까지 불안해지는 사람이 좋으세요? 그쵸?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거는 내가 어떤 행위보다도 내 자신이 이미 행복해 있으면 그 주위 사람들은 당연히 그 행복을 받기 때문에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내 행복이 우선인 거죠. 그래서 내가 행복하지도 않은데 자꾸 나한테 잘해주려고 그러면 <laughs> 부담스럽고 약간 무섭죠. 그쵸? 이제 그런데 아니 왜 이 좋은 기도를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하는 시간이 줄어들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음, 요즘에 이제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옛날에도 있었겠지만, 그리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아, 미사 지향, 기도 지향이 있죠. 그쵸? 그러니까 기도의 목적은 이 수액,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하는 게 기도의 목적인데, 어, 이상하게 기도 지향이라는 걸 하게 되잖아요. 묵주기도 할 때, 예, 이제 지향, 묵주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지향은, 예, 우리가 오늘도 무사히 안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또 우리 가족이 다 건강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도 뭐 하게 해주시고, 근데 뭐 그런 게 이제 나쁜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사실은 기도에서 열, 맺히는 열매가, 예, 평화와 기쁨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미 평화와 기쁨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렇게 지향하는 것들이 다 들어졌을 때 느끼는 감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내가 이 기도 드려주면 당신 사랑할게요. 내가 이 기도 드려주면 어, 당신, 내가 지금 뭐 우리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평화롭지가 않아. 이 내가 그 사람 빨리 낫게 해주면은 어, 내가 마음이 평화로워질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는 본질적인 것을 잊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내 마음의 평화는 그 기도의 지향이 들어짐으로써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니라 음, 이미 그냥 기, 그렇지 않더라도 주위에 변하는 게 없더라도 이 나무에서 오는 수액, 성령이 오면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가 맺힌다는 거죠. 그래서 자칫 미사할 때, 아, 지금 우리 내가 누군가가 수술을 하는데, 아, 빨리 이 수술이 들어줬으면 좋겠네 라고 그런 생각하면서 이 미사에서 정작 그분께 집중해서 받아야 되는 성령은 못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사가 끝났는데도 미사가 끝나면은 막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막 평화가 넘치고 감사가 넘쳐야 되는데, 아, 이제 이렇게 미사 했으니까 좀 잘 되겠지? 뭐 이러면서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은 약간은 옛날에 이제 성황당식으로 나무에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철, 출철 이렇게, 이렇게 걸어놓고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정화수 떠놓고 약간 그런 모습과 비슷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에서 바라는 것이 약간 뭐 비유가 어울릴 줄은 모르겠지만, 아, 이분께서 주시는 어떤 것은 과자라고 생각하면 좀 짭짜름한 과자인데 자기는 달콤한 과자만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짭짜름한 과자를 먹어도 뭔가 나는 달콤한 이게 만족스럽지가 못한 거예요. 기도, 기도가. 그러니까 기도 자체에서 행복을 못 느끼니까 계속 이 기도가 들어졌나 안 들어졌나에만 집중을 하다가 보니까 기도에 진짜 맛을 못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기도를 할 때 그 지향을 어, 좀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아, 그 지향, 지향을 뭐 아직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런 기, 지향을 했다면 기도하는 동안에는 예, 그냥 잊어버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어, 진짜 뭐 있, 있었던 일인데 뭐 대단한 일도 아니기는 하지만 어떤 만두가게 주인 아저씨가 음, 그 청소부하고 뭐 좀 행려자분들하고 해서 좀 안 됐어서 이제 만두를 어느 시간, 일정 시간에는 이제 그분들이 오면은 공짜로 이렇게 드린 거예요. 그런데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제는 이제 못 드리겠다고, 안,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랬더니 그분들이 아 그동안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이게 뭐 사람 놀리는 거냐고, 왜 주다 말다 하냐고, 어? 이건 뭐 그 뭐죠? 희망 고문 시키는 거냐고, 우리를 희망하게 해놓고 안 주는 희망 고문을 시키는 거냐고 막 그러며, 그러면은 만두로 주기 싫으면 돈이라도 좀 주라고 막 했던 이런 거를 이제 어떤 책에 쓴 <laughs> 진짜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동안 받아 먹었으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어 주다가 안 주면은 어 감사해야 하는 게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여기에서 이분이 주려고 했던 것은 어 어떤 사랑이고 만두고, 그쵸? 그러면은 그때 그것을 먹을 때 그 행복감만 있었으면 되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 시작하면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감사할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는 당연히 이 사람이 나한테 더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아, 욕구라는 게 내가 세속 욕심 마귀라는 게 언제쯤 이게 채워질까요? 아, 요것은 이제 블랙홀이에요. 블랙홀. 그러니까 음, 세속 욕심 마귀, 내 자아가 요구하는 세속 욕심 마귀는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심, 쾌락에 대한 욕심, 그 다음에 사람을 심판하는 마음은 어, 바로 어, 뭐냐면 누구처럼 되려고 하는 거냐면 하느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예요. 하느님처럼 내가 세속 돈을 가지려고 주님이 되려고 하는 거고, 내가 쾌락으로 창조자가 되려고 하는 거고, 이렇게 창조의 행복, 그건 피 흘림의 행복인데 내가 이제 쾌락의 행복으로 나도 애 낳을 수 있어, 창조할 수 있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사람을 심판하는 유일한 뭐 심판관이 하느님이신데 자기가 심판하면서 하느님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욕구 자체는 내가 예, 조물주 하느님이 되기 전에는 예, 채워질 수가 없는 블랙홀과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채워지게 되면 아싸, 요것으로 내가 하느님이 되면 되, 좋겠네. 그러니까 돈이 막 채워지잖아요. 그러면 기도했는데 막 돈이 채워져요. 아싸, 그럼 요거로 내가 하느님이 될 수 되면 좋겠네 라고 돈을 계속 더 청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사 때 막 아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돈이 막 이렇게 해서 어 됐어요. 그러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얘기 아니라 어 그러면은 더 줄 수도 있겠네 라고 하고 나중에는 이 기도 자체가 나의, 나를 돈을 더 많이 벌게 해주는 아, 이상한 것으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거는, 하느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거는 바로 성령이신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먼저 하느님 나라를 구하라. 나머지는 덤으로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덤을 청하다가 하느님 나라를 잃게 되는 거죠. 하느님 나라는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의로움과 기쁨과 평화, 그냥 사랑, 기쁨, 평화가 바로 하느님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 기쁨, 평화 외에는 기도할 때 원하지를 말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나머지는 그냥 주든지 안 주든지 하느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치 하느님한테 막, 막 채찍 들고 이러면 하느님이 무서워서 해줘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의 지향이 강해버리면 기도의 맛을 잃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기도는 그래서 무언가를 내가 청해서 들어줘야 되는 어떤 도구로 전락하기 때문에 기도 자체에서 오는 맛을 잃게 된다는 거죠. 어, 중국의 염문의라고 하는 사람은 재무, 재, 재상까지 이제 했었던 사람인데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재무 쪽인가 뭐 돈 쪽인가 뭐. 근데 이 사람에게 이제 굉장히 반대하는 어떤 사람이 이제 술 먹고 와서 그렇게 은퇴를 했어도 그래도 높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와가지고 막 행패를 부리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사람은 그냥 은퇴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당연히 벌 받아야 마땅하는 사람을 그냥 보내줬어요. 근데 어, 몇 년 뒤에 그 사람이 큰 죄를 지어서 사형을 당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죠. 그러며 이 사람이 크게 후회를 하죠. 그때 내가 봐주지 말았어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렇게 사람들이 저한테 아, 되게 섭섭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다 제가 가장 많이 해준 사람들이에요. 그죠? 보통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누가 제일 여러분들한테 섭섭하다고 그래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가족들이에요? 대부분은, 아니, 제가, 저희 가족이 그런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게 아니슨, 뭐, 신학교나 어디에서나 신부님들이나 뭐 해서 제가 가까운 사람들, 그리고 시간을 가장 많이 내주고, 뭐 재물적인 것도 가장 많이 해주고, 기도도 가장 많이 해준 사람들이 결국에는 나에 대해서 가장 원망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관계가 깨지게 돼요. 음. 그래서 많이 이렇게 청하게 만드는, 나에게 많이 기대하게 만드는 것은 어, 하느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언젠가는 떠나가게 만들 거기, 거기 때문에 하느님이 계속 이 사람의 뜻을 들어주지는 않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이런 청원을 내가 계속하면 하느님이 들어주시겠지? 라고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걸 아시고 계시는 거예요. 얘가 얘한테 이거를 들어줬다가는 점점점 안 좋아져서 결국에는 <laughs> 기도라는 것 자체를 자기가 세속육신박이 원하는 자아 충족용으로 전락시켜 버리어서 결국에는 기도 안에서 성령을 받는 것보다는 세상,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것으로 삼고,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더 이제 한, 한 번 먹으면은 맛있지만 또 그거를 짜장면을 뭐 한 달 동안 먹으면은 그 맛이 계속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느님이 같은 것을 계속 주면은 이 사람은 어, 만족하지 못하고 점점 어, 기도가 재미없네, 기도가 이게 안 되는 거네 라고 하고 이제 기도를 저버리게 된다는 거죠. 예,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지만, 예, 이게 한번 또 이렇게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시대이고, 아, 그래서 뭐 굉장히 이게, 아, 사람들이 이제 미사는 드리고 싶은데 미사를 드린다는 것 자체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제 미사 예물을 바쳐서 내가 이게 나는 이제 미사 예물을 넣었어. 그러니까 미사에 대한 내 의무는 다 한 것 같아 라고 이제 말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그 미사 안에서 오는 은총, 내가 변하는 은총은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의 내가 원하는 청을 들어주는 도구로 전락시켜 버리기 때문에 기도의 맛을 결국에는 잃게 돼서 점점 기도를 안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가 된다는 거죠. 침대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아버지와 누나를 이제 살해했다는 이런 안 좋은 뉴스도 있죠. 그렇죠? 옛날에 또 한약방 백억대의 재산을 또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놈이 또 부모님을 또 살해한 적도 있었죠. 이런 것들이 부모님들이 이 아이한테 전에 너무 안 해줘가지고 얘네들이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죠. 그렇죠? 당연히 부모는 이런 것들을 나에게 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아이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칼 맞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안 해줘서가 아니라 버릇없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를 버릇없게 만들지를 않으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원하다가 원하다가 뭐 한두 번은 들어주시겠죠. 그러나 자꾸 기도가 그런 지향, 기도 지향, 미사 지향, 뭐 이런 지향적인 것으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는 어느 순간인가는 계속 다 안 들어주시게 돼 있어요. 예, 그것은 내가 기도할 때 그냥 해야 되는 유일한 거는 뭐냐면 주님의 기도예요. 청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미사할 때는. 그러면 내가 하느님의 자녀잖아요. 그럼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부모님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내가 자녀는 되지 않으면서 마치 내가 이 기도 막 십 단, 백 단, 천 단 바치면은 그 단수에 따라서 하느님이 그 더 많이 노력한 만큼 더 많이 들어주셔야 되는 것처럼 채찍을 많이 때리면 뭔가 나오는 이제 그런 것으로 할 때는 하느님이 이제 기, 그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그 사람은 그래서 아, 기도의 맛이 없네 라고 하면서 기도에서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기도의 목적은 가리옷 유다가 들고 있는 돈이죠. 기도의 목적은 우리가 그 기도를 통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아를 죽이고 세속 욕심 마귀를 죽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셔서 마치 성모님이 예수님을 잉태하셔서 사시는 것처럼 그리스도로 사는 거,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거, 어, 그게 그렇게 변해서 나오는 게 바로 군고구마가 되는 게 기도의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나머지는 덤으로 얻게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우리 기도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다 라고 하는 게 사랑의 계명, 우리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하는 행위를 사랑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계명을 지키게 하기 위한 목적, 예, 내가 바로 그리스도가 되게 하기 위한 목적, 성령으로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가 맺히게 만드는 것이 목적인 것처럼 성모님께서 막 기도하시면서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한번 생상을 해보세요. <laughs> 우리의 대학 붙여주시고 우리 막 이런 것들이 정말 기도 하느님 앞에서 정말 온전한 것인지, 하느님께서 아 나는 그럼 너의 대학 붙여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나는 너 돈 그래 한 천만 원 벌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분은 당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들이 기도 자체를 도구로 만들고 평가절하하고 하기 때문에 기도 지향에 너무 초점을 맞추다 보면 기도도 안 드려지고 결국에는 기도의 맛도 없어져서 이 포도나무에서 나, 내가 내 스스로 잘려나가게 되는 기도 시간을 줄일 수밖에 없는 맛이 없어지는, 그렇게 된다는 거 생각하면서 이제 너희는 내 말로 깨끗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여기 나무에 붙어 있는다고 해서 다 열매 맺는다고 말씀을 안 하셔요. 그러니까 이 붙어 있는데 열매를 맺으면 가지치기를 잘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겠지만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그냥 내가 잘라버릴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 세속 욕심 마귀, 내가 지향하는 게 다 그거예요. 세속 욕심 마귀를 채워달라는 거거든요. 그 지향만, 깨끗해지지 않은 그 지향만 가지고 기도하는 하는 사람들은 어쨌거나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가 맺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잘라버릴 거야 <laughs> 라고 이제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음, 우리들이, 우리들이 기도의 지향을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내 안에 성령께서 오셔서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만 맺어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